咱俩去哪儿玩？
우리 어디로 놀러 갈까요?
季红，今天咱俩去哪儿玩？
有名的地方差不多都去过了，只有香山和天坛公园还没去。
香山比天坛近一些，我建议今天去香山。
行啊，那咱们怎么去呢？
坐公交或者骑车都行，你说吧。
坐公交太挤了，这几天我天天坐，已经坐腻了。
不想坐公交，那咱们就骑车去。
骑车去有点远，而且还有山路。
没关系，要是累了，咱们就停下来歇会儿。
去可能没问题，回来的时候就很难说了。
要是骑不动了，咱们就在路上找个饭馆先吃饭。
안녕하세요 여러분, 심희연입니다. 우리 짱인과 찌홍이 같이 어디를 갈 건지 음, 정하고요. 그리고 또 어떻게 갈 건지를 정하는 대화를 하고 있어요. 이 속에서 우리 주요한 표현들과 그리고 또 새로운 단어들도 배우고요. 이번에는 좀 중국의 유명한 지명도 또 뭐 나오니까요. 요것도 여러분들 유의해 주세요. 자, 첫 번째 문장 볼게요. 찌홍, 네, 사람 이름이에요. 찌홍 이름을 부르고요. 그 다음에 今天咱俩去哪儿玩 이라고 했어요. 우리 오늘죠? 우리 둘이 어디에 놀러 갈까? 라는 얘기예요. 去哪儿玩 어디에 놀러 갈까요? 여기서 咱俩는요, 딱 둘이 있을 때 굉장히 친밀하게 좀 느껴져요. 咱俩, 우리 둘이 뭐 이런 느낌으로, 그죠? 네, 다음 볼게요. 有名的地方 이라고 했어요. 有名的 유명한 곳은요, 거의 다 가봤어요. 거의 다 가봤다 라고 하려면 여기서 差不多를 씁니다. 음, 差不多都去过了. 거의 다 가봤고요. 다음은 只有땡땡땡땡 还没去라고 할 건데요. 이 땡땡에 들어가는 내용 먼저 볼게요. 지명이고요. 香山이라고 하면 베이징의 서북쪽에 있는 네, 단풍이 아름다운 홍예, 그죠? 단풍이 아름다운 산이고요. 다음은 티엔단, 음, 줄여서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티엔단공원이라고 하죠.
명청 시대에 황제가 제를 지내던 곳입니다. 그래서 기우제 같은 거, 뭐 비 오라고 이런 것도 지내고요. 저도 가봤는데 정말 넓더라고요. 그래서 물어봤더니 자금성의 네 배나 된대요. 엄청 크죠? <laughs> 네, 여러분도 기회 되신다면 꼭 가보시고요. 자, 여기 문장에서 只有하고 땡땡땡땡 还没去라고 했으니까 거기 빼고는 다 가봤어요. 거기만 빼고 거기만 안 갔어요 라는 얘기겠죠? 只有香山和天坛公园还没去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표현 差不多인데요. 差不多가 원래 그냥 비슷하다, 차이가 많지 않다라고 볼 수도 있고요. 差不多를 거의 대략적으로 라고 해서 부사로 쓸 수 있는 거죠. 이해 가셨죠? 다음 문장 볼게요. 香山比天坛近一些라고 했습니다. 어, 바로 香山은 天坛보다는 좀 더 가깝대요. 자, 여기서 比天坛近一些라고 했으니까 약간 서북쪽 쪽에 여기 학교 많은 동네 있거든요. 거기에서 조금 더 香山이 더 가깝나 봐요. 음, 근데 여기서 一些라고 하면 一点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음은 나는 건의해요. 나는 추천해, 건의합니다. 바로 建议라고 합니다. 我建议今天去香山. 음, 그러니까 청단은 너무, 天坛은 너무 머니까 조금 더 여기 香山이 더 가까우니까 여기 가길 건의해요 라는 얘기예요. 자, 여기서 여러분 중요한 건 바로 비교문을 만드는 比인데요. A, B, B 하고 그 다음에 형용사를 쓰면 A는 B보다 예, 의미예요. 그래서 이거보다 다음 형용사 쓰고 一些를 쓰면 조금 더 예, 차이를 얘기해 줄 수 있습니다. 요거 여러분 A, B, B 그 다음에 형용사 요거 구문 기억해 주시고요. 이 문장 다시 한번 더 복습해 볼게요. 네, 주어부터 얘기할 거예요. 香山이 라고 얘기했어요. 香山 다음은 天坛보다는 조금 가깝다. 그래서 比부터 시작합니다. 比天坛近一些. 이해가셨죠? 다음은 오늘은 香山에 가는 걸 건의한다. 건의한다 먼저 할게요. 나는 건의한다. 바로 我建议今天去香山. 음, 전체 문장 한번 해볼게요. 香山比天坛近一些。我建议今天去香山. 음, 行啊, 그죠? 가까운 데 가는 게 좋겠죠. 行啊 라고 하니까 好啊,可以啊 이런 얘기예요. 行啊, 음, 회화체로 좋아, 그러자 라는 얘기고요. 那咱们怎么去呢? 라고 했어요. 그러면 우리 어떻게 갈까요? 음, 이제 어떻게 갈지 정해야겠죠. 다음 보시면 坐公交或者骑车都行. 음, A 或者 B 都行 전부 돼 라는 표현인데요. 앞에 먼저 坐公交 하면 버스 타다죠. 公交车 버스죠. 다음은 骑车라고 했어요. 骑는 여러분 이 승마 자세로 이렇게 타는 거잖아요. 그래서 자전거를 타다예요. 그러니까 버스를 타거나 혹은 자전거 타는 거 모두 괜찮아. 都行,都可以,都好 이런 얘기죠. 你说吧, 너가 말해봐, 너가 정해 라고 얘기했죠. 그랬더니 坐公交太뭐뭐了. 너무 붐비다, 빽빽하다. 그죠? 이게 바로 挤예요. 그죠? 坐公交太挤了. 버스 타면은 어, 너무 붐벼, 너무 이렇게 비좁아 라는 얘기예요. 这几天我天天坐. 요 며칠 동안 나 매일매일 타다라고 해석해야겠죠. 坐车니까요. 매일매일 탔어. 已经하고 坐 다음에 물리다인데요. 굉장히 반복적으로 해서 이제 싫증났다 해요. 바로 뭐냐면 腻라고 합니다. 腻. 네, 원래는 맛으로는 느끼하다라는 의미도 있고요. 이거는 바로 동작 다음에 腻를 쓰면 결과보어로 싫증났다. 이제 물렸어. 너무 여러 번 했어. 이런 얘기죠. 예를 들어서 제가 집에서 맨날 똑같은 된장찌개만 먹어요. 아, 저 我吃腻了. 음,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맨날 똑같은 책만 보면 我看腻了 이런 식으로 이해가셨어요? 그래서 동작을 쓰고 다음에 腻를 쓰면 아, 싫증났어, 물렸어 라는 얘기예요. 已经坐腻了. 어, 버스 맨날 탔어. 이제 지겨워. 이런 얘기죠. 다음 보시면요. 不想坐公交. 음, 버스 타기 싫으면 하고 那 하고 다음 방법은 咱们就骑车去. 자전거 타고 가재요. <laughs> 그죠? 네, 자전거 타고 가자. 어, 되게 힘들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요. 다음 보시면 骑车去有点远. 그죠? 어, 자전거 타기엔 좀 먼데, 좀 먼데. 而且 게다가 还有山路라고 했어요. 그러니까요. 香山 간다고 하지 않았어요. 그죠? 게다가 또 산길도 있거든. 그랬더니 没关系. 어, 괜찮아. 다음은 要是累了 라고 했어요. 要是는 뭐냐면요. 바로 만약에 라는 얘기예요. 累了는 힘들다죠. 그래서 만약에 힘들면, 지치면은 咱们就 멈추다가 뭐죠? 멈춤! 바로 停이라고 해요. 停下来 전체 다 멈춰서서 멈추다라고 기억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쉬다, 歇입니다. 잠시라는 의미로 이 홀에서 일 빼고 홀 붙여놨어요.
停下来歇会儿,停下来歇会儿 이렇게 붙여서 하시면 되겠죠? 没关系,要是累了 만약 힘들면 咱们就停下来歇会儿 우리 멈춰서 좀 쉬자 이렇게 얘기했어요. 자, 여기서 여러분 중요한 바로 가설 要是 만약 뭐뭐 하면이죠. 음, 요거 굉장히 많이 써요. 要是 A 하면 A라면, A 한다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우리 이 문장 다시 한번 짚어볼게요. 상관없어요. 没关系. 만약 힘들면, 힘들면은 要是累了. 네, 여기까지 왔죠? 잠깐 멈춰서서 쉬면 되지. 잠깐 멈추다, 停下来랑 쉬다, 歇会儿 요거 붙이는 거 기억하셔야 돼요. 咱们就停下来歇会儿. 전체 문장 다시 해볼게요. 상관없어부터 没关系，要是累了，咱们就停下来歇会儿. 네, 잠깐 쉬자라고 했더니 여기서 또 이제 중요한 또 질문을 합니다. 바로 뭐냐면요. 去可能没问题. 자, 여기서 주어가요, 去예요. 여러분, 선생님, 去는 그냥 동작인데요. 그냥 우리도 이런 말 하잖아요. 한국어에서 가는 거는 아마 문제가 안 돼. 가는 거는 이렇게 주어로 얘기할 수 있죠. 去可能没问题. 음, 그죠? 去可能没问题. 그죠? <laughs> 되셨죠? 다음, 回来的时候 돌아올 때에 就很难说了. 자, 여기서 여러분 回来的时候 다음 보시면 难说가 있어요. 말하기 어렵다? 말하기 어렵다 이게 뭘까요? 힘들다. 어, 돌아올 때는 아유 좀 어렵지, 힘들지 라는 표현이에요. 쉽다라는 표현은 좀 반대로 또 好说를 쓸 수 있어요. 好说了. 어, 굉장히 쉽지 이렇게 돼요. 그래서 여기서 难说라는 게 말하기 어렵다가 아니라 굉장히 힘들지 라는 표현으로 기억하시면 돼요. 이해 가셨죠? 다음 보시면 要是骑不动了.要是는 바로 뭐뭐 한다면이죠. 骑不动이 뭐냐면요. 뒤에 不动은 움직이지 못하는 건데요.
동작 骑를 쓰고 不动이에요.
그러니까 자전거를 타는데 힘들어서 못 움직이는 거예요. 만약에 骑不动 하면, 그러니까 즉 자전거 타는 게 너무 힘들면, 안 움직여지면. 근데 자전거가 아니라 우리가 만약에 걸어가는 거라면 走不动이라고 할 수 있겠죠. 아, 너무 힘들다. 걷기 너무 힘들어요. 走不动了 이렇게 할 수 있겠죠. 要是骑不动了 자전거 타는 게 너무 힘들면, 안 움직여지면 咱们就在路上 우리 길에서 找个饭馆 바로 식당을 하나 찾아서 어, 갑자기 즐거워졌어요. 그죠? 先吃饭 음, 먼저 밥을 먹지 뭐. 네, 뭔가 어, 오를 때 너무 힘들면은 다리도 아프고 그러면 식당에서 밥 먹지 뭐. 이런 얘기예요. 이해 가셨어요? 네, 여러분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한번 들어보시고 복습 꼼꼼하게 해주세요.
季红，今天咱俩去哪儿玩？
有名的地方差不多都去过了，只有香山和天坛公园还没去。
香山比天坛近一些，我建议今天去香山。
行啊，那咱们怎么去呢？
坐公交或者骑车都行，你说吧。
坐公交太挤了，这几天我天天坐，已经坐腻了。
不想坐公交，那咱们就骑车去。
骑车去有点远，而且还有山路。
没关系，要是累了，咱们就停下来歇会儿。
去可能没问题，回来的时候就很难说了。
要是骑不动了，咱们就在路上找个饭馆先吃饭。